먼데이스 현재 변현우 선수와 박령우 선수의 변당록 팔 강 첫 번째 세트입니다. 아, 감기가 아니라 독감입니다. 아, 예, 독감이요. 네. 자, 파란색 저그 다크 박령우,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변현우 선수입니다. <laughs> 자, 맵이 특성상 노가스 삼 회도 가능한 전장이기도 해서 뭐 뒷마당도 있고 뭐 이쪽으로 가져가는 것도 가능하고, 일단 어떤 빌드를 꾸릴지를 자, 변현우 선수가 마치 예언을 하듯이 먼저 채팅 러쉬를 감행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허. 자, 일단은 자, 말은 저렇게 해도 플레이는 독하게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이번에 자, 노가스 삼 회 변현우 선수가 예상한 플레이를 박령우 선수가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군수공장, 자, 대군주, 일벌레는 또 일벌레대로 계속 자원을 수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이 박령우 선수도 공격적인 선택들을 잘하다 보니까 이 변현우 선수의 공격 타이밍에 생각보다 많은 병력이 나와 있어서 그 병력 먹어버리고 그대로 치고 내려가서 막 게임을 끝내거나 이런 경기들도 과거에는 꽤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강대강으로 맞붙는 상황들이 발생해서 아까 이병렬 선수처럼 막 좀 더 소수의 병력으로 일벌레를 최대한 찍어 빠르게 찍어서 최적화를 맞추는 그런 플레이를 선호하기보다는 박령우 선수는 중간중간 병력을 찍어서 상대방을 좀 이렇게 교란하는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변현우 선수도 좀 정확한 정찰을 통해서 확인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어중간하게 그냥 혼자 예측해서 타이밍 잡고 나가다가 오히려 병력들이 먹힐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할 수 있는 경기죠.
자, 현재는 가스가 없이 일벌레를 굉장히 많이 짜내고 있는 박령우. 아, 화염차 드랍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자, 해병. 어, 근데 이게 좀 예상 밖의 타이밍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칠 해병 드랍. 어, 이게 막 기갑병까지 준비된 게 아니라 그냥 단순 화염차라서 여왕 소수만 보유되어 있으면 이거 좀 위험한 타이밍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박령우 선수 입장에서는. 오, 자, 여왕들. 자, 현재 마나가 수혈을 할 수 있는 마나가 보유되어 있진 않은데 거의 도달할 때쯤 되면 수혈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일단은 삼화염차, 자, 들어갈 듯 하면서 어그로 끌어놓고 본진 쪽으로 칠 해병이에요. 이게 사 해병도 아니고 칠 해병이에요. 생각보다 좀 셉니다, 화력이. 어, 컨트롤 싸움. 자, 그래도 삼 여왕이 확보되면서 자, 수비를 해주고 있는데 추가 저글링. 와, 근데 박령우 선수가 보유되어 있는 병력 치고는 수비를 잘해주고 있어요. 어, 일벌레. 오, 자, 그래도 이 와중에 일벌레. 자, 다수의 저글링을 찍으면서 자, 결국에는 막아내긴 막아냈는데, 오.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이번 라운드 이기는 선수가 다음 판 채팅러시 자격 얻는다.
<laughs> 자, 익명의 후원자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힘내라.
치즈 천 개 굉장히 감사합니다. 자, 번식지. 자, 그리고 앞마당 트리플 네 번째 베이스까지. 자, 두 개의 공학연구소, 그리고 세 번째 사령부를 준비하고 있는 변현우.
뭐한나오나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지는 선수가 얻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자, 뭐 안 나오나, 뭐 안 나오나님 천치즈 감사합니다. 어, 이런 소통 채팅 좋죠. 감사합니다. 자, 연속해서 이어지는 콤보는 밴시. 생각했던 것보다 해병으로 피해를 주지는 못했어요. 아, 다만 화염차로 일벌레를 어느 정도 잡아주면서 아예 성과가 없었다라고 볼 수는 없죠. 나름대로의 성과를 거둔 변현우. 와, 근데 멀티 늘어난 속도가 어마무시하게 빠릅니다. 네 번째 베이스, 다섯 번째 베이스. 지금 토탈 오부화장을 준비하고 있는데, 원래 저 오부화장이 다른 전장이었으면 본진 쪽에 하나 지어가지고 오부화장을 만들었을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멀티 쪽에, 모든 멀티 쪽에 부화장을 다 펼쳐놓고 있는 박령우. 그러니까 확실히 그냥 박령우 선수의 최적화는 좀 듬직합니다. 뭔가 병력의 좀 공백이나 이런 것들이 잘 느껴지지 않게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일벌레와 병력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내고 있어요. 자, 투밴시. 아, 그래도 자, 투밴시를 이용해서 자, 또 일벌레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박령우 선수가 최적화를 좀 맞출만 하면 와서 또 잡아내고 이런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자, 이러면서 정면쪽으로 치고 나오거든요. 이거를 막는 게 조금 까다로워요. 지금 밴시의 어그로가 계속 끌리고 있고 박령우 선, 변현우 선수는 어찌됐든 끝까지 일벌레 한 개라도 더 잡아내기 위한 밴시 컨트롤 집중을 해주고 있었고, 자, 정면 쪽으로 오고 있는 이 해병의 공격을 맹독충과 저글링으로 막아야 되는데, 자, 원심고리 진화 업그레이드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단순 해병이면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저글링 돌리기. 자, 그러면서 정면. 자, 순식간에 산개. 어, 자, 이 와중에 그래도 자, 산개를 하면서 버티고 있습니다. 아, 박령우 선수의 진짜 장점 중에 하나는 이런 거죠. 공격을 수비를 하면서 결국에는 공격까지 감행을 해서 공격과 수비를 동시에 함으로써 나만 피해를 받지 않겠다. 그리고 후속 병력을 빠르게 합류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이런 플레이를 너무 잘해주기 때문에 자, 계속 저글링을 돌리는 척하면서 생산, 또 본인들의 병력 추가 생산 타이밍을 벌고 있는 겁니다. 자, 일벌레는 팔십이 기까지 다 마쳤고요. 이제부터 병력을 찍어내면 되거든요. 자, 반대로 변현우 선수는 여기에서 피해를 주지 못하면 경기 굉장히 좀 끌려다니는 상황이 될 겁니다. 저그의 최적화 타이밍이 굉장히 빠르고 테크도 번, 뭐 군락까지 다 올라가는 상황이고, 대군주가 막혀서 당장의 병력 생산이 조금은 어렵지만 뭐 금세 대군주 뚫어줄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풍부한 광물지대, 마찬가지로 풍부한 광물지대 준비. 히드라리스크 굴에서의 업그레이드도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눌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배 째는 플레이를 하는 것 같지만 어느 순간 보면 최적화, 병력, 뭐 인프라 다 갖춰져 있고, 이러면서 테란의 공격 강한 한타 막아내면 분위기 엄청나게 좋아지는 거고, 뭐 한타를 못 막는다고 하더라도 상대 진영 쪽에서 소모전만 해도 아쉬울 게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아, 갑니다. 자, 지뢰, 자, 풀도 계속 계속 제거를 해주려고 하고 있고, 네, 현재까지는 링링 운영이기 때문에 히드라리스크 나올 때까지는 좀 버텨야 돼요. 자, 히링링까지 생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지뢰.
자, 히드라리스크 나오고 여왕이 많기 때문에 수혈도 안정적으로 해주고 있고, 자, 중간에 일벌레가 좀 잡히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칠십오 기. 자, 공이 방위 업그레이드, 저그의 공이 방위 업그레이드가 더 빠릅니다. 거의 비슷하게 완료가 될 거기 때문에 이게 업그레이드 앞서서 이득 볼 수 있는 테란의 타이밍이 사실상 없다고 봐야 돼요. 자, 달려듭니다. 저글링. 오, 자, 이쪽에도 와, 굉장히 많은 병력들인데, 와, 인구수 배분을 정말 잘 해놨어요. 자, 그래도 이 와중에 뒤쪽으로 빼면서 산란, 아, 산개 컨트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병력들 풍부한 광물지대 쪽 완벽하게 수비하기 위해서 떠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수 면에서 보면 현재 메타 자체가 공격적인 선수들이 좀 더 좋은 메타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박령우 선수 현재 수비만 하고 있는데 거의 뭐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득을 취해주면서 멀티도 안정적으로 늘려놓고, 여기에서 병력 한번 제대로 먹으면 이후부터는 공격적인 움직임 박령우 선수가 더 세게 보여줄 거거든요. 자, 그리고 근육보호왕 업그레이드, 히드라리스크의 업그레이드도 거의 완료가 됐습니다. 완료됐어요. 어, 저글링. 와, 아니 무슨 플레이 생가요? 와! 자, 히드라 앞점멸처럼 와, 순식간에 앞으로 파고드는 모습. 아, 진짜 싸움도 기가 막히게 잘했습니다. 물론 변현우 선수도 그 순간 최대한 일렬로 만들어서 맹독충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컨트롤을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와, 현재 이 변현우 선수의 날이 오, 완전 서 있는데요. 진짜 좀 아쉬울 것 같아. 이게 뭐 기량이 좀 감퇴해서 나 이거 좀 잠깐 휴식기 거치로 뭐 군대에 간다, 다시 군대 의무 복무를 다 하고 나와가지고 다시 게임에 도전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와, 이게 절정의 기량이 서 있는, 날 서 있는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어, 들어갑니다. 깊숙이. 아, 그리고 이거 공학연구소 파괴당하면 업그레이드 차이 더 벌어져요. 어, 달려듭니다. 달, 달려듭니다. 지지.
날이 서 있습니다. 박령우, 변현우 선수에게 첫 번째 세트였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전장 엘도라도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박령우 선수입니다. 그리고 일곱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쇼피파이 리벨리언 변현우 선수입니다. 나가요. 나갑니다. 와, 근데 확실히 일 경기만 놓고 보면 박령우 선수의 플레이가 신들린 듯한 플레이였습니다. 그냥 뭐 일꾼 최적화도 정말 완벽했고, 이후에 뭐 병력 찍는 타이밍이나 그냥 단순 뭐 링만 보유되어 있었고 아예 발업도 안 되어 있는 링이지만 양과 함께 여왕과 함께 또 수비를 해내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변현우 선수의 소규모 병력들이 큰 이득을 거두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자, 박령우 선수가 승리를 거둘 수 있었어요. 자, 건설 로봇 한 기 더, 삼병영 빡 비비에스. 아, 자, 대군주의 위치가 가기는 갑니다. 야, 이거 따로 대군주만 딱 안 틀면 일단은 발견을 할 수 있는 위치긴 하거든요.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병영의 위치를 발견. 자, 근데 거의 완성이 됐고 완성이 돼버린 병영도 있습니다. 삼병영인지까지 확인을 했어요. 아, 일벌레를 동원해서 벙커를 못 짓게 하겠다, 일단은. 야, 자, 일벌레를 모두 나, 나가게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여왕을 찍는 자원 딱 한 삼백 정도의 자원만 보유를 해놓고, 자, 여왕 한기와 저글링, 거기에 자, 가시촉수. 자, 막기 위해서는 일단 무조건적인 방어 타워들이 있어야 되는데, 야, 이거 일벌레는 뒤쪽에. 아, 근데 여기에서 일벌레가 세 개 이상 잡히는 것도 피해인데 지금 나가 있는 이 일벌레들 다 잡히는 거거든요. 이 일벌레만 잡혀도 테란이 훨씬 분위기가 좋습니다. 뭐 훨씬이 아니라 게임이 터졌다고 봐야 됩니다. 어... 야, 이거는 어, 뒤쪽으로 일단은 도망을 가요. 야, 박령우. <laughs> 자, 박령우 선수도 자, 일단 뒤쪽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일벌레.
아니, 너무 가난하고 지금 실질적으로 일벌레가 이렇게 보유되어 있긴 하지만 이 정도의 병력, 일 정도의 일벌레가 보유되어 있는 게 아닌 상황이기 때문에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손해거든요. 아, 지지. 삼병영 플레이 제대로 걸렸습니다. 일 대일 동점을 만드는 변현우 선수네요. 와디티비 현재 원데이스 팔 강 변현우 선수와 박령우 선수의 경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가 준결승전 진출에 성공해요. 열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다크 박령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다섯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쇼피파이 리벨리언 변현우 선수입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그냥 전체적 운영, 네온 바이올렛 스퀘어에서는 확실하게 박령우 선수가 압도를 했다면 그 경기의 기세를 뒤집기 위해서 방, 변현우 선수가 선택한 빌드는 엘도라도에서의 삼병영 전진 비비에스였습니다. 자, 대군주 서칭. 자, 사신 자, 일벌레. 자, 이번에도 노가스 트리플 박령우 배짱 부리고 있어요. 자, 이번에는 변현우 선수가 그냥 사신 더블 이후에 군수공장 트리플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자, 뭐 사신의 부화장이 날아갈 일은 없을 것 같고, 일벌레 피해나 이런 저글링 잡히는 플레이, 이런 플레이만 좀 초반에 집중하면 박령우 선수도 최적화 앞선 경기들 일 경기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좀 빠른 타이밍에 최적화를 맞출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자, 오. 자, 컨트롤 싸움. 자, 세 번째 부화장의 이 체력을 보면 아, 이거 그냥 노가스 트리플이구나. 충분히 예측을 할 수 있는 상황이죠.
이누님, 제가 많이 좋아해요.
아이고, 진성이 언니 감사합니다. 일만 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아, 저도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또 도움을 주셔서 계속 채널 유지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뭐 이천이십오 년에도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스타투 중계할 수 있는 여건들이 갖춰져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본진 앞마당 트리플. 자, 그리고 자, 대군주는 해병에게 맞든 말든 일단 안쪽으로 들어가서 상대방의 빌드를 좀 정확하게 채, 캐치해 보려고 하는데, 자, 군수공장의, 아, 군수공장의 존재를 확인을 했기 때문에, 오호, 와, 이거 일꾼 빼는 컨트롤 너무 좋습니다. 아, 군수공장의 존재를 확인하고 나선 그냥 어, 화염차 오겠구나. 이 군수공장의 존재 대신 병영이 계속 준비되어 있으면 이건 이일일 타이밍으로 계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군주가 들어가다가 말았던 거죠. 네, 일단은 사신과 화염차, 일벌레 두 개를 잡아냈지만 화염차도 동시에 잡혔기 때문에 유불리를 따졌을 땐 오히려 그냥 저그가 더 나은 상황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저그 입장에서는 테란의 이 화염차 병력들을 잡아내면 초반에 그냥 난입해서 일꾼 잡히는 이런 거에 대한 뭐 걱정거리가 사라지기 때문에 무조건 저그 입장에서 일꾼을 짜낼 수 있는 완벽한 상황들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찌됐든 테란 선수들은 최대한 화염차를 던지는 플레이를 자주 하는데, 자, 일단은 변현우 선수 이번 경기에서는 화염차를 조금 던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박령우 선수가 일벌레나 이런, 아니 저글링이나 바퀴 생산 대신 일벌레를 자유롭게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쉬지 않고 계속 일벌레를 추가하고 있고, 어, 오, 자, 그래도 이 와중에 사신과 화염차가 또 소수의 일벌레를 잡아내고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맹독충 둥지가 준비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자, 변현우 선수도 일단 오병영 타이밍이 빠르긴 빨라서 박령우 선수가 예상한 것보다 일단 공격 타이밍이 생각보다 좀 빠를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자, 점막 넓혀 나가는 속도나 멀티, 자, 그리고 대군주 펼쳐져 있는 위치들이 워낙에 좋아서 의료선이 온다거나 했을 때도 웬만하면 그냥 다 반응을 할 수 있는 상황에 박령우 선수입니다. 자, 지뢰, 자, 투의료선 합류되고 있고, 자, 병력 양 자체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박령우 선수가 웬만하면 깔끔하게 수비가 가능한 상황이에요. 다수의 여왕, 거기에 저글링과 맹독충, 맹독충의 원심고리 진화도 현재 준비가 되고 있고, 자, 저글링의 대사촉진 업그레이드는 이제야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지만 뭐 타이밍이 늦은 게 아닙니다. 지금이면 완벽하게 수비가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군수공장 하나 더. 자, 그리고 지뢰까지 동원된 병력들이 자, 앞으로 자, 전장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자, 투의료선 본진 쪽으로 양방향 병력의 공격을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박령우 선수 입장에서는 확실하게 수비를 해야 되고, 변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어찌됐든 흔들어 놔야 이런 소규모 병력들이 이득을 거둘 수 있는 싸움들이 생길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조심스럽습니다. 자, 이 업그레이드, 자, 마찬가지 업그레이드는 자, 박령우 선수가 지금 방업이 좀 늦게 준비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세 번째 진화장을 준비하는 건 이거 세 개의 업그레이드 동시에 하겠다는 겁니다. 어, 저글링. 오, 자, 건설 로봇 꽤 많이 잡히고 있고, 자, 뒤쪽으로 돌린 저글링이 꽤나 이득을 거두고 빠지고 있죠. 자, 건설 로봇 열다섯 개를 잡아냈습니다. 자, 그래도 히드라리스크 굴, 자, 히드라리스크 굴, 아, 자, 이러면 히드라 타이밍이 좀 늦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아, 변현우, 오, 자, 이 병력들 컨트롤. 지금 곳곳에 컨트롤에 신경을 써줘야 되는 상황이라서 변현우 선수도 놓치는 장면들이 좀 생겼습니다. 자, 공이 업그레이드, 거기에 자, 방업과 함께 발사공격 업그레이드까지 삼 진화장을 동시에 돌리고 있는 자, 박령우. 자, 히드라리스크 굴이 다시 지어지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링링으로 계속 버티는 싸움을 해야 돼요. 반면 이제 지뢰까지 자, 계속 계속 추가해서 오, 지뢰, 오, 자, 순간 저글링 빼는 컨트롤로 계속 계속 지뢰 쿨을 빼고 있습니다.
자, 인구수가 좀처럼 회복이 안 되고 있고, 자, 이러면서 맹독충. 자, 또 한 번. 어... 자, 트리플의 건설로봇 피해를 계속 누적시키고 있는 박령우 선수입니다. 자, 이 와중에 저글링을 또 돌리죠. 자, 추가되는 저글링과 히드라리스크의 양도 많고 일벌레 칠십사 기까지 맞춰놓은 다음에 병력 생산에 집중하고 있는 박령우 선수라 사 베이스 이후에 오 베이스까지 준비를 하면서 자원적인 여유까지도 계속 테란보다 더 나은 상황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들어가요. 자, 보급고 날려버리면서 또 한번 건설로봇 피해를 주려고 하는데요. 아, 자, 들어갑니다. 어... 아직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까지는 완료되지 않았지만 계속 저글링을 뒤쪽으로 돌리면서 변현우 선수가 신경을 쓰이게 정면쪽으로 치고 나오지 못하게 계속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러다가 이제 나오는 타이밍에 자, 오히려 뒤쪽을 노립니다. 자, 후미를 노리고 있는 박령우. 변현우 선수도 한 절반 정도 나가게 되면 이 병력들 뒤쪽으로 빼기 어려운 상황이 되거든요. 어, 입구. 오, 아, 이거 맹독충으로 그냥 파괴시키고 갔으면 됐을 것 같은데. 자, 박령우 선수도 지금 정면 쪽에 요 싸움에 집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놓치는 장면이 좀 생겼던 거예요. 어, 저글링 맹독충. 어, 자, 변현우 상계 좋습니다. 자, 맹독충이 좀 더 필요한 상황이고. 어, 서로 지금 난전이거든요. 자, 여기에서. 자, 여기에서 일단은, 어, 자, 맹독충이 못 나왔어요. 어, 박령우 선수도 피해를 받고 있지만 변현우 선수도 마찬가지 일단은 피해를 받고 있는 상황. 자, 이거 맹독충이 나와야 막을 수 있거든요. 맹독충이 중요합니다. 어, 일벌레까지 동원. 자, 맹독충, 맹독충. 어! 자, 일단은 피해가 커요. 양 선수 모두 피해가 크긴 큽니다. 어, 공학연구소, 공학연구소, 공학연구소 업그레이드. 아, 이거 업그레이드라도 취소시켰어야 되는데. 아, 일벌레. 지금 건설로봇, 지금 일벌레는 육십 기, 건설로봇은 마흔한 개예요. 아, 이게 앞마당이 일단 사령부가 깨진 상황이고, 본진, 앞마당 트리플. 자, 그리고 멀티가 일단은 파괴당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벌레만 잡힌 박령우 선수라, 자, 금세 복구 가능할 것 같긴 한데 계속 변현우 선수가 몰아치면 이게 막기가 쉽진 않은 타이밍이거든요. 일꾼을 한번 더 짜냈기 때문에 병력을 찍을 당장의 자원 부족합니다.
자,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이제 방삼 업그레이드, 공삼 업그레이드까지 완료된 테란이라면 더 병력 교전에서 테란이 이득 거두는 싸움을 할 가능성이 높아졌거든요. 아, 이거 막기가 너무 힘들어 보여요. 자, 지뢰, 오. 아니, 진짜 싸움 자체는 박령우 선수가 정말 잘해주고 있기는 한데 이 업그레이드 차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 쉽지 않습니다. 만회하기 쉽지 않습니다. 지금 가스가 굉장히 좀 많이 확보가 돼야 되는 상황이고, 이쪽에 잠복맹독충이 있긴 하지만 테란의 병력들이 저쪽으로 올 생각이 없거든요. 아, 지제. 자, 변.